안녕하세요. 빛나는 가족의 빛나아빠,
나 엄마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저희가 설악산에 왔습니다. 그럼 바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출발! 화이팅! 정각 5시에 출발합니다. 설악 제1원센터에 도착했습니다. 딱 1시간 만에 도착했네요. 저희 오늘의 코스입니다. 남설악 탐방지원센터에서 출발해서 지금 현이 지역이고요. 대청봉, 중청, 소청, 무너미 고개에서 신선대까지 본 다음에 다시 내려와서 양폭 대피소, 비선대 소공원으로 하산하는 코스입니다. 출발한 지 1시간 반 만에 설악폭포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네, 저 앞에 보세요. 저기로 올라가요.
아하.
이거 하나인가요?
설악 2쉼터를 1시간, 2시간 45분 만에 통과하고 있습니다. 멋진 고사목이 있습니다. 지금 대청봉 올라가기 1km 지점이고요. 역시 소문대로 힘겹게 돌계단과 데크 계단을 번갈아 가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대청봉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몽탕이.
기다리면은 구름이 걷힐 것도 같아요. 대청봉 정상에서 공룡능선을 바라보는 모습입니다. 아, 정말 대박입니다. 구름에 가렸다 열렸다 하는 모습이 정말 진짜 무협 영화의 한 장면이네요. 그죠? 그리고 이 차가 이게 보이는 길이고요. 중청 대피소로 가는 길이고요. 거의 다 왔는데 아, 구름인지 안개인지가 걷혔다 살짝 보였다 하네요. 한편에 곰탕이 반은 돼 있습니다. 중청대피소 지하에 있는 취사장에서 밥을 먹기로 했습니다. 가끔 바람이 불어서 좀 추운 것 같아서 지하에서 먹기로 했습니다. 대청봉이 구름에 가렸다 열렸다 하는 모습입니다. 이쪽은 구름에 가려 있고요. 이쪽은 맑은 날씨가 보입니다. 저희는 소청봉을 지나서 설악동 탐방지원센터로 10.4km 진행을 해야 합니다. 그 전에 무너미 고개에서 공룡능선의 시발점인 신선대를 올라갔다 올 거고요. 갈 길이 아직 멉니다. 밥은 중청대피소에서 간단하게 먹었습니다.
공기가 높아요.
아우, 좀 더 흐려졌다. 대박이다.
저 산 능선에서 구름 걸치는 거.
와, 이런 장면 진짜, 와, 구름 막 몰려오는 거 봐요. 어느 산에서는 진짜 보기 힘든 장면이다.
한쪽은 구름 끼고 한쪽은 햇빛이 있고 막 난리가 났구나.
야, 진짜 장난 아니다.
굉장하다.
구름이 타임리스 걸어놓은 것도 아닌데 몰려들었다 없어졌다 하고 있네. 또 가려지고 있네.
이게 막 이리저리 바람에 막 이리저리 왔다 저리저리 왔다 막 난리가 났어.
저 금방 이쪽으로 와버렸어. 그지?
이 뒤에서 보면 저 사이로 보이는 구름 사이로 제대로
동해바다가 구름 사이로 보여가지고 또 영상에 담아봅니다. 진짜 발길이 떨어지질 않네요.
제대로 보인다. 저렇게 하얗게
저기에 지금 공룡능선이 구름 사이로
사라졌어.
좀 보였다가 또 사라집니다.
그러면은 여기는 용화장성이겠죠? 정말 웅장하고 멋있습니다. 이 구름까지 더해져 가지고 소청봉을 지나고 있습니다. 저는 여기서부터 1.3km 희운각 대피소를 내려가야 됩니다. 좌측으로는 소청 대피소가 보이고 거기에 용화장성이 보입니다. 정말 너무너무 멋있는 장면입니다. 모습입니다. 드디어 공룡능선이 구름 사이로 모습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와, 좀 징그럽기까지 할 정도로 좋습니다. 장난 아닙니다. 이야, 하산 희운각 대피소 가는 길에 viewpoint입니다. 좌측으로는 용화장성, 저기에 울산바위, 공룡능선이 펼쳐져 있고요. 저기에 동해반도가 파랗게 보입니다. 구름도 지금 많이 걷혀 있는 상태입니다. 정말 멋있습니다. <laughs> 설악산 다람쥐 도토리인지 뭔지를 먹고 있네요. <laughs> 움직이지도 않아요. 더 당겨봅니다. 오, 완전, 완전 앞으로 왔어요.
인형이야, 인형. 아, 너무 귀엽다. 오, 인형이야. 너무 예뻐.
바이바이. 희운각 대피소를 지나 대청봉에서 2.7km 내려왔고요. 저희는 공룡능선 쪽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은 12시고요. 산행 시작한 지 7시간 되었습니다. 지금 희운각 대피소까지 내려온, 소청에서 희운각 대피소까지 내려오는 길은 역대급으로 경사도가 심한 아주 힘든 구간이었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무너미 고개에서 신선대로 올라가는 초반 길은 그렇게 힘들지 않고요. 이런 길을 400-500m 올라가고 또 경사도가 심한 길을 400-500m 정도 올라가면 될 것 같습니다.
신선대 올라가는 구간이고요. 경사도가 아우 한 60도, 70도 그 정도 돼 보입니다. 조심해서 올라가야 됩니다. 신선대에서 보는 공룡능선입니다. 장관입니다. 구름이 엄청나게 깔려. 대청은 구름에 가려서 안 보이고 중청하고 소청이 보입니다. 여기에 구름이 휘몰아치고 옛날 엄마는 열심히 내려가고 있네요. 아찌막 내리막길입니다. 아찔한.
경사도가 이거는 거의 굉장히 높은 것 같은데.
저희는 문어미 고개로 다시 되돌아왔고요. 신선대까지 약 1시간 반 왕복 걸려서 갔다 왔습니다. 양폭 대피소까지 1.8km 약 1시간 1, 20분 예상하고 진행하겠습니다. 천불동 계곡입니다.
아까쯤에 우리가 위에서 내려다본 거. 아, 어마무시하다. 앞쪽에 기암 괴석.
이게
낙석주의 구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정말 오호, 멋있습니다. 출발한 지 9시간 30분 만에 양폭 대피소에 도착을 했고요. 지금 시간은 2시 30분입니다. 저희는 여기서 두 번째 식사를 이런 멋진 풍경을 보면서 맛있게 했습니다. 귀면암이었습니다. 계곡은 이쁘지만 내리막길도 계속 끝이 없습니다. 화산길에 무릎에 이상이 반응이 올 수도 있겠습니다. 아주 계속 길이 깁니다. 드디어 비선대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시간은 4시 반이니까 저희 산행 시간이 아침 5시, 총 11시간 반 만에 비선대에 도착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계곡의 모습을 담아보겠습니다.
근데
와, 와선대 앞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설악산은 끝까지 멋있네요. 아주 그냥. 저희는 드디어 대장정 설악산 산행을 마치고 이제 소공원으로 하산하는 중입니다. 오늘 설악산 대청봉 산행 어땠나요?
힘들었어요.
또
산답게 비경은 최고였던 것 같아요. 그러나 당분간은 못 올 것 같아요.
저도 당분간은 안 오겠습니다. 너무 힘들었습니다. 또 할 말 없나요?
없어요.
설악산은 내 생각엔 너무 욕심쟁이다. 너무 많이 갖고 있습니다. 비경이나 암릉이나 계곡이나 너무 많이 갖고 있어요.
계곡이나.
다른 산에도 좀 베풀어 줬으면은 우리나라 산들이 좀 더 볼 것이 많을 것 같았을 텐데 너무 많이 갖고 있네요. 저기 헬리콥터가 날아가고 있는데 희운각 대피소 공사 중인 헬리콥터입니다. 한 15분, 20분마다 한 대씩 왔다 갔다 합니다. 정말 왜 설악산 설악산 하는지 알 것 같고요. 말 그대로 너무 욕심이 많아가지고 다른 산에도 조금씩 나눠줬으면 하는 산입니다. 너무 힘들었지만 너무 아름다운 모습 머리에 남기고 갑니다. 그러면 빛나는 가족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
안녕. 권금성이고요. 그 옆으로 케이블카가 보입니다. 화면으로는 잘 안 보이네요.
어마어마한 부처가 있습니다. 설악산 신흥사라고 합니다. 부처도 제일 크네요, 그냥. <laughs> 여기는 그냥 끝까지 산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저희가 산행했던 곳을 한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오색 분소에서 시작해서 설악폭포, 대청봉, 중청, 소청에서 무너미 고개에서 공룡능선 신선대까지 갔다가 다시 무너미 고개로 와서 양폭대피소로 해서 비선대, 지금은 이쪽 설악동 탐방지원센터입니다. 오늘 정말 대단한 하루였습니다.